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심진화 제 남편 같이 살고 있는 개그맨 김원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오늘은 홍천 인삼 명품 축제를 기념을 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게 됐는데요. 야, 정말 말 그대로 명품 축제 아니겠습니까? 건강해지는 축제. 매년 시월마다 어, 홍천군에서 개최되고 있는 축제인데요. 이번에는 하, 여러분 안타깝지만 시국이 시국인 만큼 예, 직접 뵙지는 못하고 온라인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갑니다. 네, 저는 특별히 강원도 홍천 인삼들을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 강원도는 육 년근 고려 인삼이 제일 많이 나오는 산지 중에 하나입니다. 이 강원도에서 나오는 인삼들 유효 성분도 엄청 많고요. 야, 일단은 인삼 향이 정말 진합니다. 이 이유가 있겠죠. 어, 좋은 토양 덕분에 이 조직들 사이 치밀도가 단단한 인삼들이라고 합니다. 벌써 입질이 슬슬 옵니까? 네. 시월 십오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진행되는 이 축제는요, 올해는 온라인 판매 행사에서 여러분 마음껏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할인도 엄청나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투 플러스 원 당연한 거죠. 쓰리 플러스 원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이 기회 놓치면 안 돼! <laughs>